네, 지금부터 distorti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디오 앰프나 통신기기에서 발생하는 distortion이 무엇인지, 그것을 왜 harmonic distortion이라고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Distortion을 왜곡이라고 하죠. 왜곡. 네. 제가 지금 회로를 갖다 꾸며놨는데요. 이 앰프는 지금 주로 그 통신기기에 사용되는 앰프입니다. 우리가 무전기라든지 그리고 워키토키라고 하죠. 무전기 또는 과거 무선전화기, 가정에서도 무선전화기 사용되는 회로를 갖다 꾸며놨습니다. 오늘 실험은 약간 좀 괴롭습니다. 자, 지금 회로를 한번 구현해 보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세팅은요, 지금 800Hz에다가 2V 세팅하겠습니다. 800Hz에 2V. 네, 800Hz에 2V 세팅했고요. 자, 잠깐 들어보실까요? 네. 지금 여기 peak to peak가 2V고요. 이건 출력 신호입니다. 지금 입력 신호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출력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볼륨을 올려서 출력 신호를 키워보겠습니다. 네, 출력 신호가 커지면서 어딘가 모르게 출력 신호가 이중으로 들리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볼륨 소리가 커질수록 더욱더 심해집니다. 네, 잠깐 여기서 캡처를 잡겠습니다. 와, 시끄럽네요. <laughs> 자, 그럼 캡처 화면을 한번 볼까요? 네, 캡처 화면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입력 신호고요. 이게 출력 신호인데요. 이 위쪽하고 위에 비교해 보면은요, 위상이 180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위상이 반전되어 있어요. 트랜지스터는 위상이 180도 반전되어 180도 위상을 가지고 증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제 강좌에서 먼저 번 설명드린 적이 있고요. 그걸 한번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여기서는 뭐 거의 예쁘게 올라가죠. 여기는 좀 날카롭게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날카로워지는 그 시점부터 여러분들은 약간 이중의 소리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찢어지는 듯한 소리. 자, 이거 같은 경우도 800Hz고 이것도 800Hz입니다. 여기서 800Hz는 기본파가 800Hz라는 겁니다. 기본파가. 그러면은 harmonic이 뭔지 그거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많이 듣는 단어 중에서 고주파, 고조파, harmonic, harmony가 있습니다. 뭐 일상적으로 고주파라는 말을 여러분들 많이 들을 거예요. High frequency. 고주파하고 고조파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고조파는 바로 harmonic입니다. 같은 말입니다. 얘는 같은 말입니다. 하모니하고 고조파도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단어가 비슷하다고 해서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고주파는 말 그대로 high frequency예요. 주파수가 높다는 겁니다. 고조파라는 것은 뭐냐면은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Fourier series라는 것을 좀 잠깐 설명할 필요가 있어요. 푸리에 급수, Fourier transform. 자, Fourier transform은 뭐냐면요, Fourier series는 뭐냐면은요, 모든 주기적인 파형은 기본파와 고조파들의 합으로 만들어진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모든 주기적인 파형은 기본파 더하기 고조파들의 합으로 만들어진다가 바로 Fourier series입니다. 이거는 뭐 인터넷 강좌 여기저기에서도 많이 설명이 있는데요. 상당히 어렵다기보다는 상당히 좀 난해하다. 상당히 좀 계산적으로 복잡할 수도 있고 단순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수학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어려운 분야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학 잘하는 사람들이 이걸 또 좋아하는 분야도 아닙니다. 상당히 그 계산하는 것이 좀 뭐랄까, 좀 뭐 짜증난다고 할까요? 뭐 표현이 뭐가 어떤 표현일지 모르겠는데요. 뭐 그런 식의 깔끔하지 않습니다. 계산이. 네, 계산이 깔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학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 Fourier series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Fourier series는 무엇이냐? 모든 기본파, 이 파도 기본파고 이 파도 기본파인데 모든 기본파는 모든 주기파, 모든 주기파는 주기적인 파형은 기본파와 고조파의 합으로 구성된다. 기본파, Fundamental Frequency plus Harmonics가 됩니다. 모든 주기적인 파형은. 자, 그럼 얘도 주기적인 파형이죠.
얘는 지금 800Hz입니다. 고주파는 뭐냐면은요, 기본파의 정수배에 해당하는 주파수입니다. 기본파가 800Hz면은요, 그 다음 2고주파는 1600Hz, 3고주파는 2400Hz, 4고주파는 3200Hz, 이런 것들이 쭉 합쳐져 가지고 이 파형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파형 같은 경우는 고주파 성분이 상당히 작겠죠. 이 파형 같은 경우 고주파 성분이 많겠죠. 그럼 이 파형 같은 경우는 800Hz로 듣고 있으면서 1600Hz도 느끼고 있고 1800Hz도 느끼고 있고 2400Hz도 느끼고 있는 거예요. 뭐 심하면은 뭐 3200Hz도 느낄 수가 있겠죠. 이 파형 같은 경우는 800Hz를 느끼면서 약간의 1600Hz, 약간의 1800Hz를 느끼고 있지만은 워낙 그 고주파 성분이 작기 때문에 우리가 무시하고 800Hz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분 같은 경우는 그 고주파 성분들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2중, 3중으로 잘은 모르겠지만은 뭐 굉장히 높은 듯한, 뭐 찢어지는 듯한 그런 소리를 우리가 느끼고 있는 거고, 그거는 실제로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느끼고 있는 겁니다. 얘는 발생이 된다고 해도 그 발생되는 부분이 상당히 미약하기 때문에 그걸 못 느끼는 거죠. 그래서 harmonic distortion이라는 것은 harmonic이 첨가가 돼가지고 distortion을 발생한다고 해서 harmonic distortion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모니는 뭐냐면은요, 하모니는 음악에서 나오는 겁니다. 모든 도레미파솔라시도죠. 도에서 도까지를 옥타브라고 하죠. 옥타브 to 옥타브는 모든 주파수가 두 배 되는 걸 갖다 옥타브로 갑니다. 예를 들어서 전자공학에서 도는 250Hz로 보통 기준을 잡고 있거든요. 그러면 도가 250Hz면 다음 도는 얼마냐? 아, 250이니까 500Hz가 되겠죠. 이거 뭐 대충 보는 숫자인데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도는 뭐냐? 1000Hz가 됩니다. 그 다음에 레가 있죠. 레와 그 다음 레까지도 두 배의 주파수입니다. 미도 그 다음 미까지도 두 배의 주파수입니다. 그럼 하모니는 뭐냐면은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갖다가 최대한 여러 주파수를 갖다가 조화적으로 가해서 전체의 최대한 넓은 주파수의 음량을 느끼게끔 해주는 것이 하모니입니다. 네. 하모니는 좀 아름다워요. 고주파는 좀 탁합니다.
고조파는 탁해서 좀 탁해서요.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 harmonic 가지고 기본파와 harmonic을 주파수 높게 하고 출력을 높게 해가지고 한때는 이걸 갖다가 어떤 뭐 고문 도구로 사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일부에서 상업용으로 이것을 갖다가 아침에 자명종으로 사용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고조파를 가지고 자명종으로 사용해가지고 이 자명종 알람식에서 아침에 시간이 되면은 도대체 안 일어나고는 못 배길 정도로 사람을 괴롭게 만들어서 사람을 깨게끔 해주던 것이 있었는데 그거는 그 상품은 바로 실패했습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사지 않습니다. 하도 괴로워가지고. 그 정도로 그 괴로움을 주는 것이 바로 고조파 성분입니다. 근데 단순하게 하나의 주파수만 계속 올려준다 그러면 그건 뭐 그렇게 괴롭지가 않아요. 근데 고조파가 들어갈 때는 상당히 괴롭죠. 그런데 음악에서는 이 고조파들이 물론 쫙 발생됐지만은 워낙 넓은 대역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넓은 대역에서, 넓은 영역에서 그 frequency를 발생해주기 때문에 이 고조파들이 상대적으로 좀 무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음악에서는 그렇게 괴롭진 않습니다. 특히 우리가 북을 친다, 뭐 드럼을 친다. 드럼을 치는 건 아주 고조파 덩어리입니다. 고조파 덩어리이지만, 고조파의 덩어리지만 그 고조파는 또 저음 쪽에 치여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우리가 좀 괜찮아요. 듣기도 편할 수 있는데 하이 피치 쪽의 고조파는요 굉장히 괴롭습니다. 주파수가 높다든지 주파수가 1km 뭐 예를 들어서 한 4km 정도에서 발생해가지고 8kHz 고조파가 발생한다 그러면 상당히 괴롭습니다. 그건 듣기는요. 네. 그러면은 일단 고주파하고 고조파를 여러분들이 구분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요. 그리고 이 harmonic distortion은 기본은 Fourier series, 모든 주기. 그러면 이 고조파에 대해서 우리가 통신이나 음향기기 이외에 광학적으로 약간 접근해 보겠습니다. 빛도 이런 주기파에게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주파수가 너무 높아서 우리가 주파수로 보지 않고 이 파장으로다가 빛을 갖다가 측정하게 되는데요. 빛도 주기파이기 때문에 고조파 성분을 갖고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든 빛, LED 라이트, 형광등, 그 다음에 백열전구, 신호등 이런 것도 파장을 가지고 있는 기본파, 이것도 기본파 플러스 고조파로 구성이 되는데요. 이러한 인위적인 빛들은요, 이 고조파 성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 걸 갖다가 우리는 non-coherent라고 합니다. Non-coherent, 발음이 좀 안 좋네요. 제가 미국에 살면서도 발음이 좀 안 좋습니다.
네. Non-coherent인데, 근데 미국 사람들 웬만한 말은 다 알아듣습니다. 네. 제 발음 가지고 알아듣습니다. 네. Non-coherent라고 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고주파 성분이 최소화된 것이 바로 coherent라고 합니다. 이 coherent라는 것은 고주파가 최소화된 것이 바로 coherent light인데, 이 coherent light 빛이 뭐냐면 바로 레이저입니다. 이게 바로 레이저입니다. 레이저가 별거 아닙니다. 레이저는 고주파 성분을 거의 제로화한 것이 레이저고요. 이 레이저는 1960년대에 독일에서 마이만이 발명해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이 레이저를 가지고. 그러면은 양질의 레이저는 무엇이냐면 이 고주파 성분이 제로화되어 있는 레이저가 양질의 레이저고요. 이 양질의 레이저를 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반도체 포토 장비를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양질의 레이저, 고주파 성분이 제로화된 레이저를 만들어서 포토 장비를 만들어서 팔게 되면 그 장비값이 2천억에서 약 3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회사도 그렇고 전 세계 반도체 회사도 그러한 양질의 레이저, 그러니까 coherent 레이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에 가서 그 반도체 포토 장비를 사기 위해서 줄 서 있습니다. 자그마치 한 대 2천억 또는 3천억을 주고서라도 살라고 줄 서 있습니다. 레이저란 고주파 성분이 제로화된 빛이다. 네, 별거 아니죠, 레이저. 네, 레이저가 바로 그겁니다. 왜냐면은요, 이 고주파 성분이 들어가게 돼 있으면은요, 이 에너지가, 이 coherent면은 에너지가 일정해요. 근데 이 고주파 성분이 들어가 있으면 이 고주파 성분이 일정하면 되게 이 고주파 성분들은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빛의 이 강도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일정하지 않은 강도 가지고 반도체 공정의 포토 라인을 쓰게 되면은요, 가뜩이나 미세 공정에 쓰는 장비인데 이게 일정하지 않으면 미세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절대 미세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oherent한 레이저로 레이저를 발생시킬 수 있는 장비를 꼭 사야만 합니다. 미세 공정으로 들어갈수록 그 장비값은 최소 2천억, 많게는 3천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잠깐 여기서 고주파를 갖다가 좀 더 확대시켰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고주파 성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고주파라고 하면은요, 여기서 시간이 변함에 따라서 진폭의 변화가 클수록 주파수가 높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것이 X축, 시간축으로 갈 때 진폭의 변화가 작으면 저주파, 동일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진폭이 크면 고주파가 되는 거예요. 네.
시간이 짧게 지나갈 때 진폭의 변화를 가지고 저주파, 고주파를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상당히 주파수가 높게 될 경우 이런 신호도 있지만은요, 여기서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똑같은 시간에 갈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진폭이 커지죠. 똑같은 신호에 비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 갈 때, 똑같은 신호일 때 여기 진폭이 커지죠. 그럼 이걸 갖다가 바로 고주파 성분이라고 해요. 뭐 어떻게 보면 harmonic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harmonic이죠. 여기 고주파 성분이 다른 말로 harmonic인데요. 이 고주파 성분이 harmonic 주파수가 상당히 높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높아지는 경우, 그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 하냐면 EMI라고 합니다. EMI. EMI. Electromagnetic Interference. 그것이 더 심해지면 그걸 갖다 EMP라고 그래요. 그리고 EMI, EMP 같은 경우는 주로 과거에 군사적인 목적으로, 특히 EMP 같은 경우는 군사적으로 목적으로 많이 쓰였는데요. 모든 주기파를 갖다가 주기파에서 시간분의 진폭 분할을 갖다가 상당히 크게 만든 거, 그걸 갖다가 EMI, EMP라고 합니다. 그리고 고주파 성분, 우리가 구형파 있잖아요. 구형파, 사각파, 구형파. 구형파 같은 경우 여기에서 바로 이 포인트에서 이 포인트까지는 상당히 어떻습니까? 시간분의 진폭의 변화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이건 다 뭐냐면 고주파 성분이 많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고주파 성분이 많은 걸 갖다가 바로 EMI 또 EMP라고 하고, 이거는 전자전 또는 생활에서 전자파로 인한 뭐 통신기기 방해 이런 것들을 갖다 일으킬 수 있는 것이 EMI고, 군사적인 목적으로 아예 적의 전자장비를 교란시키기 위해서 한 것이 바로 EMP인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고조파라는 것을 갖다가 확대해서 해석하게 되면 EMI하고 EMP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EMI하고 EMP는요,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이건 나중에 아주 심오하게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이걸 너무 설명을 어렵게 하려니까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오늘은 이만큼만 하고요. 자동차 급발진 있잖아요. 자동차 급발진의 원인이 EMI 또는 EMP다, EMP로 추정된다라고 이미 1980년 이전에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이것이 EMI 때문이다, EMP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 전 세계에 단 한 명도 없는데, 상당수의 전자기술자 또는 자동차 전문가들은 자동차 급발진의 원인은 EMI 또는 EMP로 추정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동차에는요, EMI도 발생시키고 EMP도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스파크 플러그의 장치, 거기에는 EMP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 다른 분야에서 EMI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 급발진의 원인으로 추정된다라고 지금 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자동차에서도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급발진을 방지하기 위해서. 네, 이것도 일종의 harmonics를 갖다가 설명하게 되면서 이렇게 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Fourier series라는 것이 있는데, 이 Fourier series는 공업수학 하시는 분들은 뭐 시간 영역을 주파수로 변환한 생각의 변환이다라고 하는데요. Fourier series는요, 군사용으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Fourier series가 두각된 거는요, 1960년대 수소폭탄을 실험하면서부터 이 Fourier series의 그 놀라운 공학적 해석을 갖다가 엔지니어들이 알게 됐어요. 그 다음부터 상당히 많은 전 세계 그 엔지니어들이 이 Fourier series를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됐었는데, 한국은 이 Fourier series의 도입이 상당히 늦었습니다. 제가 84학번인데요. 84학번들은 저런 60, 교수 60, 60년대 교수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이런 거 전혀 몰랐어요. 근데 다행히 제가 다니던 그 대학의 그 교수분 중에 한 분이 이 수학을 상당히 잘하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은 그 Fourier series를 혼자 공부해서 학생들한테 가르쳐 줬는데, 저 이 Fourier series 테이블 보고서, 글쎄요. 마치 제가 모든 지금까지 공부했던 것이 한 장의 한 페이퍼로다가 요약된 듯한 어떤 그런 상당한 그 감동을 느꼈었습니다. 공학을 하면서 감동을 느낀다? 그런 일이 별로 없었는데 상당히 제 인생에 있어서 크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Fourier series가. 그거 하나 이해하는 거 하나 가지고. 왜냐면 우리 세대에서 이거 이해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거든요. 요즘이야 뭐 열심히들 하니까 워낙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정보도 많이 나와 있고 또 교수들도 이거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에 요즘은 쉽게 접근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때는 이거 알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저는 몇 개를 알고 있는 거 가지고 상당히 내가 직장 생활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